반갑습니다. 김장은입니다. 제가 또 오늘 중요한 영상을 하나 <laughs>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불로유 드시고 많은 체험을 하고 계시죠? 저는 아이고 엄청 많은 체험을 했습니다. 제 간단한 거는 제가 콜레스테롤이 한 140대 정도, 150 정도 됐는데 불로유를 먹고 나서 2주 만에 103으로 떨어졌습니다. 2주 만에. 약보다 더 효과가 좋죠. 예. 요즘 세태가 의사도 그렇고 환자도 그렇고 약을 참 음식처럼 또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불로유를 홍보할 때 그런 점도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 손톱 밑에 살이 좀 벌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불로유를 한 3개월 된 불로유를 발랐는데 조금 좋아지다가 물이 들어가니까 또 이렇게 악화가 되답니다. 그래서 불로유 중에 우리 제가 한 1년 된 게 있었습니다. 1년 된 걸 바르니까 좋아졌어요. 그래서 통증도 없어지고 지금 좀 마무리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여러분 중에 불로유 1년 된 게 있습니까? <laughs> 앞으로 10년 지나면 불로유가 10년 된 거 구하기가 참 어려울 거라고 생각됩니다. 불로유가 신인 말씀대로 오래된 것일수록 그 효과가 강력하고 아마 우리 암 환자 치료할 때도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은 기대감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야기하려고 나온 건 아니고, 우리가 지금 신님이 주신 그 강체를 줄 수 있는 능력, 물론 축복받은 사람한테 해당되지만은, 그 다음에 이 불로유, 한 손에는 강체, 단 한 손에는 이제 불로유를 가지고 이 세상의 사람들한테 우리 리틀 예수로서 여러 가지 이제 기적을 볼 수 있는 작은 권능, 능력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제 이걸 받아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홍보하고 알려주고 하는 게 중요한데, 우리가 그걸 느꼈던 우리 감사의 편지를 신님한테 쓰는 것이 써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 강연 때 체험담으로 간증으로 올리는 거 있지만은 자기 체험담을 편지 형식으로 신님한테 보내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두 가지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 아까 제가 감사의 의미. 전에 신님이 강연에서 많은 사람들을 치유를 했는데, 그래서 고맙다고 인사한 사람이 10명 중에 1명이었다 합니까? 그죠? 그것도 이방인이고, 하늘에 오셔가지고 신님께 직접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에너지 받고 하실 수 있지만은, 멀리 지방에 계신 분들은 또 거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감사의 편지를 보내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신님의 도움으로 이렇게 뭐가 좋아졌다. 전에 묘지 같은 그런 것도 괜찮고, 뭐 광채를 줘가지고 어떤 기적을 체험한 거, 그런 것들을 적어서 이제 말미에 감사합니다 하는 감사의 편지를 적어보면 아마 신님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신님 사실 디지털 방식보다 아날로그 방식을 좋아하십니다. 편지를 보내실 때 물론 컴퓨터 타이핑을 선호하시면 해도 되지만 가능한 자필로 써서 보내고 첨부할 사진이 있으면 자료 있으면 좀 보기 좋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지지자분들 보내준 그런 편지나 자료 중에 괜찮은 거는 허경영 에너지 홍보관 거기에 전시를 할 예정입니다. 신이 지금 이런 파일 책자에 정리를 지금 두 가지, 케이스 두 가지를 지금 보관하고 계십니다. 저번에 묘지에 이렇게 풀 자란 거 있죠. 축복받으신 분, 그 조상님 묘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피부 발진이 심했는데 스테로이드 같은 피부과 약을 안 쓰고 불로유만 사용해가지고 좋아진 거 두 가지가 있는데, 그거 말고도 다른 여러분의 그 체험담이 자료로 올라와서 그 파일에 많이 꽂혀가지고 신님이 그런 자료를 가지고 찾아오신 분들한테 또 이렇게 홍보할 수도 있고 설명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필로 이렇게 편지를 써가지고 보내주시면 신님이 많이 뭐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또 이유가 사실 이 신님이 보여주신 이런 광채를 넣어주고 심장마비를 오거나 쓰러진 사람들 살리는 것 외에도 이 불로유를 사용해서 건강해지는 것은 지금 현재 경제 불평등으로 인한 건강 불평등을 아주 해소하는 획기적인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제일 이제 손해를 많이 보는 데가 제약에서입니다. 불로유를 먹게 되면 나중에 뭐 백신을 안 맞을 수 있는 그런 일도 또 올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이 약물 치료의 일도 많이 줄어들 거고, 그렇게 되면 여러 이 신임을 좀 공격하는 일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거기서 가장 방패막이 될 수 있는 것이 여러분들의 그 체험담 편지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천 장, 수만 장의 어떤 체험담의 편지를 하늘궁에 자유로 있으면 그것이 이제 그들과의 어떤 나중에 싸움에서 중요한 방어 무기가 될 수 있거든요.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참 편지를 쓰실 때 물론 다 잘 적으시는데 기본적인 골격은 좀 갖춰서 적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인 골격이 뭔가 하면 육하원칙입니다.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육하원칙은 우리 보통 신문기사 쓸 때 많이 쓰는 그 원칙인데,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영어로 하면 who, when, where, what, how, why, 이 머리 글자를 딴 거죠. 머리 글자를 따서 5W1H라고 합니다. 육하원칙에 맞춰서 이 글을 쓰면 나중에 어떤 증거 자료를 쓸 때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좀 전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제가 한번 읽어 드릴게요. 이건 예시지만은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60세 여자 뭐뭐뭐입니다. 예, 이 말이 중요합니다. 나이하고 성별하고 이름, 실명. 실명을 뭐 밝히기 힘드시면 뭐 이렇게 뭐 꼭 안 쓰셔도 됩니다. 쓰는 게 좋죠. 그래도 편지니까. 그리고 2020년 12월 6일에 언제 날짜가 참 중요합니다. 갑자기 열이 나면서 오한이 생겼습니다. 집 근처 이비인후과에 가서 코로나 검사를 하니 양성으로 판정 받았습니다. 집에서 이제 어디서 이제 치료를 받는지 중요하죠. 병원에 가서 치료했는지 집에서 치료했는지, 어디서, 집에서 처방받은 해열제를 먹었지만은 열은 계속 오르락내리락하고 근육통이 심했습니다. 12월 7일부터는 인통이 심해서 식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블루유를 찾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Y입니다. 왜? 그래서 12월 8일 아침부터 블루유를 먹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3번 먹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먹었냐? 먹을 때 블루유가 아픈 목을 쳐서 코로나 치료되리라고 소원을 내었습니다. 먹은 당일 날 밤부터 목 아픈 것이 없어지기 시작하더니 그 다음날 12월 9일 아침에는 목 통증이 거의 없어지고 열도 안 나고 식욕이 땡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참 이분의 이제 이 체험담을 보면 지금 코로나 경구 치료제에 있는 팍스로비드나 라게브리오보다 효과가 더 빠르고 <laughs> 안전한 그런 효과 있는 체험을 하신 분입니다. 여기에다가 감정적인 그런 형용사적인 부사적인 그런 단어를 뭐 첨부하시면 하셔도 되고, 근데 기본 골격을 좀 유지하셔가지고 이렇게 육하 원칙에 맞춰서 적으시면 혹시 이제 다른 사람들이 보더라도 이제 잘 전달이 되겠죠, 그죠? 제가 이제 오늘 핵심 포인트는 이 신인님한테 받은 은총, 은혜, 성령에 대한 감사의 편지를 써보자. 예. 저는 이제 이 영상을 먼저 찍고 나서 제가 쓸 계획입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그 하늘궁에 이렇게 그 감사의 편지를 보내서 신인님도 그걸 읽어보고 거기서 또 괜찮거나 다른 분들한테 알릴 게 있으면 강연 때 또 보여드리겠죠. 그리고 또 허경영 에너지 홍보관에 거기도 또 전시가 될 거고, 우리 천사님들의 많은 이제 지지와 성원이 해 주십시오. 예, 편지 보내는 거. <laughs> 예, 이상입니다.